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의 구절은요, 열왕기하, 어, 이게 또 잘려서 나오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과 어, 사무엘상 삼 장 사 절에서 구 절입니다. 일단 해당 구절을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자, 정말 능력의 종 엘리사. 네, 좀 엘리사는요, 능력을 행한, 어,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좀 특이한 사람입니다. 아무튼 이거는 좀 약간, 아, 조금 이따가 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사무엘상 삼 장 사 절에서 구 절도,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자, 이 두 구절을 서로, 아, 비교해 가면서, 비교하면서, 어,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열왕기하의 엘리사입니다. 뭐 희한한 능력과 권능이 많이 나타난 사람이었죠. 예, 뭐 오늘 읽은 대목에서는 이 사환의 어떤 영의 눈을 열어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하죠. 그죠? 아, 진짜 이게 불말과 불병거. 예.
이 대목을 가만 생각해 보면은, 어, 영적으로 더 자라고 더 큰 어른이 영적으로 덜 자라고 더 작은 어린아이에게 영적인 체험을 하게 하거나 영적인 것을 경험시키거나 어떤 은산한 능력을 전해주거나 보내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 뭐 이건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이제 열왕기하 육 장, 육 장 전에, 전에 이야기들을 읽어보면, 어, 엘리사가 행했던 일들이 아, 진짜 특이하고 독특한 권능과 기적들이 많습니다. 뭐 곰이 나타나게 해서 애들을 때려 죽이질 않나. 예, 뭐 떡 스무 개만 가지고 백 명을 먹이고도 남게 하질 않나. 뭐 독으로 오염된 솥에 가루를 뿌려서 독이 없어지고, 뭐 도끼자루가 빠진 물에 나뭇가지를 던져서 이 도끼자루가 또 떠오르게 만들죠. 예, 나아만 장군 문둥병 고치는 것과 죽은 자 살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엘리야 시대에, 그러니까는 엘리사의 스승이자 멘토였던 엘리야. 엘리야 시대도 사실 막장이고 영적으로 힘들었지만, 뭐 엘리야에서 엘리사로 건너가는 엘리사 시대 때는 더 심했죠. 예. 저는, 어, 전 지구적으로 시대가 더 어두워지고 더 힘들어지면 이러한 부류의 종이 나타날 것이라, 아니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자, 다시 본문의 이야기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영적으로 더 큰 엘리사가 영적인 어린아이의 영안을 순간적으로 열어서 영적인 진짜 현실을 보게 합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영적인 어른으로 장성한 분량까지 제대로 자란 사람 한 명이 있으면 영적으로 어린 사람 혹은 사람들에게 잘 인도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아, 진짜 크나큰 복입니다. 헌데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만약에 이 사환이 영적으로 꽤 자란 사람이었다면 엘리사가 영안을 열어주지 않았어도 본인도 어, 똑같이 봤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또 다른 경우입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이 무언가를 듣습니다. 헌데 자꾸만 착각을 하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왜 육성으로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소리라 착각을 했을까요? 그것은 잘나고 자리에 누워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의식이 활발히 움직이는 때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의식이 활발히 활동하는 때도 아닌, 어, 차라리 의식이 활발히 움직이는 때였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을 사람이 부르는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았을지도 모른다 는 것이죠. 이, 이 하나님의 음성이 정말 특이합니다. 예. 분명 나를 부른 게 너무나 분명해서 뒤를 돌아보는데 아무도 부른 사람은 없죠. 그리고 이 건초더미에 바늘 하나 떨어지는 소리가 내 귀에만 천둥소리 같이 들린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건초더미에 무슨 쇠, 쇠뭉치도 아니고 바늘 하나 떨어지는 건요, 이건 소리도 안 나요. 소리가 아예 없습니다. 예. 소리 무. 예. 없어요, 없어. 근데 그 소리가 내 귀에는 천둥 소리보다 더 크게 뭐 천둥 소리 같이 들린다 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예. 건초더미에 바늘 하나 떨어지는 것은 귀에 들리는 소리가 아니죠. 그런데 이게 당사자에게는 천둥 소리로 들린다는 겁니다. 하나님 음성이라는 게 약간 이래요. 예. 그래서 뭐 그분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뭐 못 들었다, 안 들렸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네. 그 사람, 그 사람한테 문제가 없다라는 전제하에서는 그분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들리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엘리에게 나를 불렀느냐고 몇 번이나 물어본 것은 어, 뭐 사무엘이 이러한 부분을 잘 모르는 탓도 있었을 것이고, 또 자려고 누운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 어딘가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얘가 이제 무의식이고 얘가 의식이라고 이 두 경계에서 뭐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뗄 수도 있는데 일부러 좀 약간 설명을 위해서 좀 떨어놓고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는 온전히 의식에 속하는 경우에 겪거나 듣거나 체험하는, 체험되는 현상들이 있고, 뭐 무의식에 속하는 경우에 겪거나 듣거나 체험되는, 뭐 체험을 하는 현상들, 뭐 이렇게 딱 둘로 나눠 이야기를 했었고요. 특히 이 무의식이 활발할 때 뭐 세 가지 경우들에 대해 이야기를 했었죠. 뭐 사람이 잘 때라든지, 잠이 들어있는 상태라든지, 아니면 뭐 비몽사몽, 깼지만은 뭔, 뭔지 모르겠는 약간 정신이 없는, 제정신이 아닌 잠에서 막 깼을 때 여전히 졸린데 그러나 잠은 깨, 약간 그런 아리송한, 예, 뭐 비몽사몽인 때, 그리고 외부의 물리적 충격으로 뭐 기절을 하거나 의식을 잃을 때, 뭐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무엘이 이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체험은 뭐 완전 의식에 해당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의식에 속한 것이라고 보기도 좀 애매합니다. 본문 구절에는 전 안에 누웠더니, 뭐 그 다음에 혹은 다시 누우라는 표현이 몇 번에 걸쳐 등장하죠. 즉 잘라고 누웠다는 것입니다. 예, 베드로가 완전히 잠들어 있다가 비몽사몽 중에 천사를 보고 뭐 수갑이 풀어지고 공간 이동을 한 것과는 달리 이때 사무엘이 경험한 것은 의식에서 시작하지만 무의식과 의식의 경계 어디선가에서 체험한 일이라는 것이죠. 자, 베드로의 경험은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무의식 안에서 되는 것인지 아니면 무의식을 조금 벗어나서, 조금 벗어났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비몽사몽에 완전히 의식이 없는 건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어, 사무엘은 의식에서 무의식으로 가는 어느 시점에, 예, 중간에 어느 시점, 아니면은 의식에서 무의식으로 가려고 하는 이 경계선에서 어느 시점, 뭐 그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뭐 약간 이야기 해볼 수 있는 거죠. 어, 게다가 이 사무엘은 그때 당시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없고 뭐 하나님을 어느 정도 경험해 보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뭐 영특한 아이였으리라 생각되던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자신을 불렀을 거라고 어, 세 번이나 착각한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하다는 생각입니다. 헌데 제가 주시하는 대목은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라는 대목입니다. 왜 엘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을까요? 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만 말씀하기 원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 당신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고 교류하고 교제하고 싶어 하시고 나타내시길 원하시는 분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어떤 분과 이야기를 하다가 그분께서 뭐 천국에 가장 좋은 새 예루살렘에는 뭐 전 세계에서 딱 다섯 명 아니면 열 명이라 그랬던가, 뭐 정확한 숫자는 기억이 안 난, 안 납니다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열 명이라고 해봅시다. 예. 예. 천국에서 가장 좋은 새 예루살렘에는 전 세계에서 딱 열 명만 갈 수 있다. 예를 든 거예요. 예, 지금 숫자가 기억이 안 나요. 열 명만 갈 수 있다 라고 하길래 제가 아, 천국 내에서도 가장 좋은 곳에 적은 수의 사람이 갈 것이다 라는 것은 동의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숫자를 제한하시겠냐? 예, 많은 인원이 더 좋은 천국에 입성하기를 원하시지 않겠냐? 열 명으로 딱 정해져 있으니까 열 명만 입성시키고 그 다음부터는 좀 떨어지는 천국으로 보내실 것 같냐? 이걸 이 가게 가 입성을 하고도 남을 만한 남만큼의 기준이 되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 명이 찼으니까 걔네들은 안 된다? 그건 말이 안 된다. 그건 말이 안 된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왜 그렇게 정의하느냐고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분은 제가 분명히 기억하기로 어떤 정서적으로 큰 상처를 갖고 있었는데 정서적인 큰 상처가 확실히 어떤 개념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훼방을 놓더라는 것이었죠. 그분의 이야기가 맞는 것이었다면 주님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엘리 제사장에게도 말씀하시길 원하셨다는 것이고, 그 둘이 한 공간에 있었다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을 때 엘리에게도 들렸어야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네. 한 공간에서 하나님의 사람 백이십 명이 기도하다가 영적인 현상과 체험이 벌어집니다. 우리는 마가다락방의 사건을 알고 있죠. 그죠? 그때 누구는 듣고 누구는 못 듣고 그랬나요? 네. 개인의 차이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으나 전부 다 집단적으로 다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나타나심을 경험하고 보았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 생각을 해보세요. 사무엘과 엘리 같았나? 네, 사무엘과 엘리 같았나 말이죠. 그렇다면 왜 엘리에게는 들리지 않은 것일까요? 네, 그것은 자녀들을 통해 들어온 그 엘리 제사장의 자녀들이 있었잖아요. 홉니 비느하스. 어, 그들을 통해 들어온 죄에 잠식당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의 말씀이 정말 맞죠. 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엘리사, 그 다음에 사환입니다. 사환 사이드예요. 여기는 엘리 사무엘. 네. 여기는 뭐 영적 어른과 영적 신생아, 뭐 영적 어린아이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한 공간에 임하는 성령의 체험인 역사. 네, 큰 자가 어린아이를 도와줘서 같이 보고 겪고 경험하게 합니다. 이쪽은요. 한 공간에 임하는 성령의 음성을 영적 신생아나 다름없는 사무엘에게는 들리나 엘리는 못 듣죠. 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고 가능한 한 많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나 죄로 인해서 한 공간에서도 누구는 경험하고 누구는 못 듣습니다. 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의 사람으로 변모되면 그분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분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어디 집회 장소나 큰 능력의 예배 모임을 찾아가는 것도 뭐 필요합니다만, 어, 근본적인 것이 해결 안 되면 누구는 경험해도 아무런 것도 못 느끼고 빈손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이 분명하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싶어하시는 자신을 당신의 자녀들에게 나타내시길 기뻐하신다고 어, 확신합니다. 그리고 합당한 자들이 그 숫자가 뭐 몇 명이든 몇십 명이든 수백 명이든 하나님 기준에 합당하기만 하다면 한 공간에서 약간의 개인차는 있을 수 있지만 집단적으로 그분을 경험하는 일을, 어, 그분을 경험하는 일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때에 엘리사처럼 어, 누군가를 끌어주는 위치에 서 계시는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조금 제가 짧게 이야기를 했네요. 잠깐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봅니다. 영적으로 어른과 어린아이가 있었을 때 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영적으로 어른이 아, 보게 만드는, 어, 영의 눈을 뜨이게 만들어서 불마차와 불병거가 가득한 것을 봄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두려움에서 눌림에서 어, 해방시키고 믿음을 강건하게 하는 대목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영적으로 어른이 되게 됐을 때 주님 어떠한 체험을 경험시키는 것도 가능하고 은사를 impartation 시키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어떤 영의 눈을 띄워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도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영적인 어른으로 갔어야 하는 엘리 제사장은 한 공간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실 때 그에게는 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가능하면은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고 말씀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그것이 막히면은 한 공간에 있어도 누구에게는 들리는 음성이 누구에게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누구에게는 경험되는 체험이 누구는 그냥 갔다 그냥 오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당신의 기준에 맞기만 하고 합당하기만 하면 몇 명이 모였든 한 공간에서 한 장소에서 집단적으로 하나님을 체험을 하고 성령을 경험하는 일이 역사적으로도 있었습니다. 마가다락방 사건을 볼 때 누구는 경험하고 누구는 멀뚱멀뚱 가만히 있고 이렇지 않았습니다. 어, 개인차는 있겠지만 다 똑같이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했듯이 주님, 점점 어떤 예배의 개념이 그리고 점점 시대가 갈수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강력해지고 그리고 시대가 악하게 될수록 엘리사와 같은 그런 능력의 종, 능력의 시대가 열리고 그런 능력이 수반되지 않으면 어떤 사역이나 하나님의 일이 어려워지는 시대로 갈 수 있을 텐데 좀 그러한 때에 바라옵기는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어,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서 어, 집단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그러한 일들이 열리게 하시고, 그리고 그러한 장소에서 그러한 상황에 영적으로 어린 사람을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위치로 갈 수 있도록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